토요일 아침 한 달치 브리또 속재료를 만든다. 한번 만들어 놓으면 든든하다. 만들자마자 바로 미국 식당으로 출발해야 했다. 급하게 찍었다. 나의 땀과 노력의 결과들이 점점 수면 위로 올라오려고 애쓰는 것 같다. 미국 식당 가는 길 배가 고파 군것질을 좀 했다. 도착했다. 하루치 칼로리는 이 한 끼로 다 채워졌을 것 같다. 미국 식당의 특징은 다 먹고 항상 후식으로 라면이 땡긴다. 정신 차리기 위해 운동한다. 다행히 운동을 통해 나의 정신줄을 놓지 않았다. 나 스스로를 아주 칭찬한다.